아, 제발. <laughs> 토파즈 때 아꼈던 거 여기 다 쓴다. 곽향, 풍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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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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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이라니. 웰트 일돌이라니. 아, 이제 보니까 누군지 알겠다. 아인슈타인 하카세랑 얘도 박사잖아. 얘는 여기는 나찰 아니 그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이거 오토 맞아. 아, 씨. 아, 일돌이라니. 브로냐나 게파드도 아니고. 아, 미치겠네. <laughs> 삼십 번! 아우. 칠십까지 늘어났다고요? 허! 뭐야? 그렇네? 어, 나 어차피 이거 다 먹지도 못했는데. 와, 대박이다. 뭐야, 원신도 돌려주지. 아, 이거 성유물 그건가? 어, 최신 게임 좋네. 이벤트에 십 법 주는 거 받았냐고? 무슨 이벤트? 아, 이거, 아. 아, 이래가지고 언제 나오냐고. <laughs>
호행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호행 마커 활성화라고 얘기하네? 다른 대사였던 것 같아. 아, 마무리 표기 활성화 맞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무리 표기 활성화가 이상하네. 왜 이상하다는 생각이 없었지? 뭐 이렇게 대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아, 뭐 뭐가 있나 보다 그냥 대충 넘어갔던 것 같아. 제레 금방 널 즐겁게 해주지도 바뀌었다고요? 어? 그래?
단숨에 끝내주지.
아, 이걸로 바뀌었구나. 우리 모두를 즐겁게 해주는 제레였는데. <laughs> 아, 파치 추가됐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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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라 할 텐데. 블레이드 대사 없네? 설마 음월?
히메코 씨, 늘 그랬던 것처럼 제가 처리할게요.
블레이드! 블레이드 대사 왜 없어?
왔군. 작은 빈틈도 보여선 안 될 거야.
블레이드 뺀 줄 알았잖아. 씨. 서운할 뻔했어. 다낭이 있어야 대사가 나오는 거라고? 진짜?
그대가 검술을 익힐 줄은 몰랐군. 흠, 부러진 검을 다시 잇기란 쉽지 않고 업보는 돌이킬 수 없지.
이게 연관된 캐릭터들만 나오는구나.
카프카, 우릴 없애지 못한 자들은 우리한테 묻힐 거야.
아!
카프카, 각본에 없는 부분은 애드리브로 가도 돼?
아, 이게 설마 옆에 있어야 되는 거임?
카프카, 우릴 없애지 못한 자들은 우리한테 묻힐 거야.
어? 어, 은랑이랑 별로 안 친해? <laughs> 블레이드? <laughs> 잠깐만, 잠깐 여기서 보자. 아, 여기.
삶은 징벌이지.
삶은 징벌이지. 파멸로 가는 길에 지름길 같은 건 없어. 모든 게 이곳에서 끝났으면 좋겠군. 내가 겪은 수만 번의 고통 중 가장 보잘것없군. 카프카, 우릴 없애지 못한 자들은 우리한테 묻힐 거야. 네 수법은 항상 종잡을 수가 없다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경유, 내 고통을, 내 초식 하나하나를 지켜보아라. 경원, 예전에는 이 정도로 오지랖이 넓지 않았던 것 같은데. 왔군. 작은 빈틈도 보여선 안 될 거야.
느비, 아니, 아, 블레이드, 블레이드. 아니, 오, 또 뭐 추가된 거 있나? 호호!
흠,
아하!
챙겨둬. 끝났군. 예상대로군.
에헤이!
조금 더 가까이 가도 괜찮아. 볼일 남았어?
에헤이! 좋아. 음, 좋아. 아주 좋아. 신난다면 휘파람을 불어주지. 후! 후! 나 휘파람 불 줄 몰라. 후! 궁대사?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그대들을 초대할 수는 있지.
초대남. <laughs> 너무 좋아. 어, 근데 그거, 그, 뭐, 다른 대사는 왜 없어? 그거는 왜 안 넣어주는 거야? 그거 있잖아. 그 피안의 파멸을 그거 왜 안, 안 넣어줘?
피안에 파멸!
에헤이! 아, 좋아. <laughs> 피안의 파멸 좋아. 어, 너무 찰져, 대사가. 너무 찰져, 좋아.
피안에 파멸!
파멸! 좋아. 아주 찰져, 맛있다.
손 부상이 다 나으면 같이 게임하자고 약속했는데 손이 지금까지도 안 낫더라고.
<laughs> 손이 안 나.
제발 뭐라고 말 좀 해. 각본에 대화 금지라고 적혀있지도 않잖아.
제발 뭐라고 말. 어, 운당 진짜 목소리 잘 어울린다. 음. 어, 약점 격파.
벌써 걸려들다니.
아, 이거 원래 있는데 여기에 추가가 안 돼 있었던 거지? 성우님 이름이 외우기 쉽네요. 어, 그렇네. 장미. 장생? 아! 너 숨차서 그러는 거 맞지? 그 <laughs> 장생. 그거, 아.
와, 정말 생각도 못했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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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sajamori.
안녕, 또 만났네.
오.
블레이디, 사냥할 준비는 됐겠지?
블레이디! 그래서 나 뽑기 어디서 하면 돼? 아, 일돌이라니. 일돌이라니.
새로운 모험, 새로운 동료. <laughs> 정말 좋군.
아, 씨. 그래, 좋단 말이야, 웰트도. <laughs> 잠깐만. 아, 웰트도 좋단 말이지.
잠이 안 와?
헉!
이해해. 영감은 되게 밤중에 떠오르거든. 그리고 그걸 무시하긴 어렵지. 안 그런가? 잠이 안 와? 이 잠이 안 와? 이, 난 팔 년 동안 애니메이터로 일했어. 사람들한테 꿈을 만들어주거든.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음, 말하자면 긴데 다들 잊고 싶은 사람이나 사연을 거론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 입덕하려고? 이 시리즈는 우리 고향에서만 방영된 건데, 음, 입덕하려고? 역사 연구, 애니메이션 제작. 내 고향은 과거 붕괴라고 불리는 힘에 침식됐어. 하지만 내 고향이 아름답고 따스한 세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
오, 붕괴.
종종 각종 전투 자세를 보여달라고 조르곤 해. 엄청 멋있다나? 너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렇군.
아, 웰트 좋을지도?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원신이랑 차이점을 알았어. 원신은 있잖아요. 이렇게 new가 떠 있잖아, 음성에. 근데 나도 모르게 뒤로 가기 한번 눌렀다가 다시 들어가면 이게 없어져 있단 말이야. 근데 붕괴는 이거 살아있네, new가. 나, 아, 원신에서 그게 미세하게 좀 불편하더라고. 잘못 실수해서 뒤로 가기 눌렀다가 다시 들어가면 아, 뭐가 new지? 이러면서 모르겠는 거야. 어, 여기는 약간 어, 안 그렇네.
젊은 사람이 활기 넘치는 건 좋은 일이지. 다만 움직이기 전에 나한테 언급 좀 해줬으면 하네.
아, 좋을지도 웰트.
이 느낌은 피가 뜨거워지고 있어!
아, 이렇게 개방할 때도 어, 야, 이거 좋다. 원신은 별자리 개방할 때 뭐, 씨, 별자리 개방하든 말든이잖아. 어? 어, 뭐야, 여기 인터페이스도 살짝 바뀌었네, 여기? 여기 약간 요런 거 없었잖아, 요런 거, 요런 느낌. 오, 이것저것 바뀌었어?